여기 만인산 자연휴양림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천구백구십 년도에 오픈을 했습니다. 휴양림이. 오늘 갈 호떡집은 삼십일 년이 된 그런 곳입니다. 굉장히 대전의 명물이고요. 대전에서 드라이브 코스 또는 데이트 코스 하면 대표적으로 네 가지 코스가 있는데, 첫 번째는 동학사, 두 번째는 이 만인산에 있는 호떡을 먹고 식사를 하는 이런 코스가 있고요. 또 세 번째로는 금강 휴게소라고 하는 하양, 하양? <laughs> 하행, <laughs> 금강 휴게소 하행 휴게소, 그쪽이 또 드라이브 코스로 유명하고요. 하나는 이제 신탄진 대청댐 코스가 유명한데, 그 대전에서 유명한 네 가지 코스 중에 오늘 온 곳은 바로 만인산 자연휴양림입니다. 트레킹하기에 정말 적합한 산이에요. 저도 가끔 오는데요. 보통 한 한두 시간 정도 왕복으로 예상하시고 오시면 되는데, 한 사에서 팔 킬로미터 정도 트레킹을 할 수 있는 아주 가벼운 트레킹 코스가 있습니다.